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서커스 공연, 태양의 서커스가 다시 한국을 방문합니다. 한국에서는 지금까지 퀴당, 알레그리아, 마이클 잭슨 Immortal World Tour, 바레카이, 쿠자 공연이 개최되었고, 해외에서는 음악, 마술, 코미디를 조합한 매드 애플, 비틀즈를 테마로 한 The Beatles Love, synchronized 선수들과 다이버들이 수중 공연을 펼치는 O 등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태양의 서커스는 1984년 설립된 캐나다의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이 회사의 1분짜리 광고가 이들의 정체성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려한 버전의 애플 광고를 보는 듯한 태양의 서커스 광고. 한번 보시죠.
Forget the known. From the edge of your seat to the edge of our world. Reality turned inside out. A kaleidoscope of cultures. We are all born from the sun. We reach beyond, beyond the expected, beyond the infinite, beyond, beyond.
태양의 서커스는 세계 최고의 서커스이기에 묘기를 선보이는 아티스트들은 당연히 세계 최고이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들과 함께 호흡하는 뮤지션들 역시 세계 최상위권의 실력자들입니다. 음악은 작품 테마별로 제작이 이루어지고 공연에서는 모든 음악이 라이브로 연주됩니다. 출연자들의 묘기에 박자를 맞춰야 하고 묘기가 타이밍을 놓치더라도 대응할 수 있어야 하기에 라이브 연주가 필수입니다. 대표적인 뮤지션으로는 닐리 브로시를 들 수 있습니다. 닐리 브로시는 폴 길버트, 토니 맥칼파인, 스티브 바이, 잉위 맘스틴과 같은 유명 뮤지션들과 함께 연주해온 여성 기타리스트로 태양의 서커스 상설 공연인 마이클 잭슨 1에서 기타 솔로를 담당했었습니다.
태양의 서커스 무대에 선다는 것은 뮤지션들에게 대단한 영광이기도 합니다. 이는 여러 뮤지션들의 인터뷰에서도 볼 수 있으며 버클리 음대에서는 태양의 서커스와 협연을 하는 교수나 졸업생들의 소식을 뉴스로 소개하기도 합니다. 이번 공연인 루치아는 멕시코를 배경으로 한 활기찬 공연과 음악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쉽게 볼 수 있는 공연이 아니니 가족들과 손에 땀을 쥐는 시간, 흥겨운 음악을 즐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태양의 서커스 중 제가 좋아하는 작품 카에서 펼치는 Fear of Death의 한 장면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화려한 리듬 기타와 짜릿한 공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